여러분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장기투자 채널 장기투입니다. 오늘은 아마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아마존은 이십사 년 전인 천구백구십칠 년에 대략 일 점 오 달러 선에서 거래가 됐는데요. 지금은 아마존 주가가 대략 삼천사백 달러쯤 되니까 주가가 이천 배가 넘게 올랐어요. 이천 퍼센트가 아니고요, 이천 배예요. 이걸 퍼센트로 따지면 이십만 퍼센트인데요. 이렇게 올라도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는 먹을 게 없을 것 같다고요? 저 장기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마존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근거를 말해보도록 할게요. 보통은 아마존이라고 하면 이런 쇼핑몰을 떠올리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지난 십이 개월을 기준으로 지금 아마존 매출의 팔십구 퍼센트가 아마존 사이트에서 파생된 서비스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보이시죠? 북미 쪽에서 물건 팔아서 육십일 퍼센트, 전 세계 각지에서 이십팔 퍼센트가 발생해요. 그리고 에이더블유에스라고 부르는 클라우드 서비스는 전체 매출의 고작 십일 퍼센트에 불과해요. 그런데 매출 말고 매출에서 각종 비용을 빼고 실질적으로 벌어들인 수익인 영업이익을 보면 이야기가 달라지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기준 아마존 웹 서비스라는 클라우드 사업부에서 벌어들인 영업이익이 사십일억 달러로 전체 영업이익 팔십팔억 달러 중에서 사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만큼 클라우드 서비스가 고부가가치 사업이라는 소리인데요. 아니, 클라우드는 우리가 사진 저장하고 스마트폰 백업할 때나 사용하는 개인 인터넷 저장소 같은 건데 그게 어떻게 고부가가치 사업이냐고 물을 수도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를 돈 주고 사용하는 분들은 거의 없으시잖아요. 그런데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이라고 불리는 클라우드는 이런 개인과의 비즈니스를 뜻하는 비투씨 개념이 아니고 기업 대 기업의 비즈니스를 뜻하는 비투비 개념의 클라우드를 말하는 거예요. 어떤 기업이든지 정상적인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기업의 자료를 보관하는 곳이 있어야 해요. 예전에야 이런 자료들을 종이 문서로 보관했다지만 지금은 대부분 디지털화 시켜서 컴퓨터에 저장을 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런 정보들을 어디서든 접속할 수 있도록 인터넷과 연결시켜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보통의 기업들은 자신만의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이런 시스템을 구축했어요. 그런데 시대가 변하면서 새로운 기업들과 새로운 사업 방식들이 생겨나게 됐고, 이렇게 개별 기업이 각자 자신만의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방식은 수지타산이 맞지 않게 됐어요. 넷플릭스 같은 기업은 취급하는 데이터 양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 버렸고 그 정보에 접근하는 사용자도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됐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사실은 여기까지도 괜찮았어요. 기업의 정보에 사람들이 몰린다는 건 그 사람들이 그 기업에게 돈을 안겨준다는 뜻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벌어들인 돈으로 각 기업은 데이터 센터를 확충하면 그만이었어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도로에 차가 몰릴 때만 엄청나게 몰려서 길이 막히고 그렇지 않을 때는 텅텅 빈다는 것이었어요. 가끔 있는 러시아워를 위해서 큰 도로를 계속해서 짓기에는 경제적으로 수지타산이 맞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때 한 기업이 나타나서 이렇게 외쳤어요.
우리가 막 왕복 팔 차선 쭉쭉 빵빵 도로가 있는데 니들이 이 차선을 이용하면 이 차선 돈만 받고 팔 차선 이용할 때만 팔 차선 이용료를 받을게. 마 그리고 우리 주차장은 씨씨티비가 백 대도 넘게 설치돼 있고 경비원이 백 명도 넘게 있으니까 우리 주차장에 대놓은 차는 아무도 못 건드려. 어떻게 우리 데이터 센터 한번 이용해볼래?
라고 말이죠.
그래서 넷플릭스 같은 기업들은 자체 데이터 센터 구축을 포기하고 아마존 같은 클라우드 컴퓨팅 기업이 제공하는 서버를 이용하기 시작했어요. 실은 아마존도 자신의 웹사이트에 연말 쇼핑 시즌에 쏟아지는 트래픽을 처리하기 위해서 서버를 계속해서 확충했는데요. 이게 연말만 끝나면 트래픽이 널널해져서 애써 확충해놓은 서버가 놀고만 있었다고 해요. 이게 아까워서 다른 기업들에게 서버를 빌려주기 시작했는데 이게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시대적 상황과 절묘하게 맞아떨어져 지금은 클라우드 절대 강자로서 자리 잡게 됐어요. 씨애널리스 리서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기준 전 세계 클라우드 서비스의 시장 규모는 사백십팔억 달러로 한화 사십칠조 원이 넘는다고 해요. 그리고 이런 시장에서 현재 아마존 웹 서비스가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절대 강자이고 마이크로소프트 애저가 십구 퍼센트로 그 뒤를 쫓고 있는 형국이에요. 후발주자인 구글 클라우드는 아직은 칠 퍼센트로 아마존에 비하면 미미한 정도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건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 시장의 규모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성장률은 다소 감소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시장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의 폭발적인 시장 성장률을 아마존도 그대로 따라가고 있어요. 보이시죠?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아마존 웹서비스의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삼십이 퍼센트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은 삼십오 퍼센트 성장을 했으니까요. 이렇게 전체 시장 규모가 커지는 비즈니스에서는 현재의 점유율을 유지만 해도 이렇게 쭉쭉 성장을 해나갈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점유율을 더 높여가면 좋겠지만 일 등이 계속 일 등을 유지하는 것만 해도 대단한 게 아닐까요? 그리고 아마존이 더 대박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매출이 오르는데도 순이익은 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안 좋아 보인다고요? 이건 이따 재무제표 챕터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아마존은 순수익을 못 내는 게 아니라 안 내고 있는 거예요. 번 돈을 오직 성장을 위해서 다시 재투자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제프 베조스가 마음을 바꿔먹고 우리 이제부터 성장보다는 안정에 힘을 쓸 거야 라고 결정을 하는 순간 순수익은 바로 수익 상승할 거란 말이에요. 이런 이유로 저는 이천 배가 넘게 오른 아마존일지라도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제 아마존의 재무제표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기준 전체 매출이 천팔십오억 달러이고 아마존 온라인 쇼핑몰에서 발생하는 매출이 오백이십구억 달러이니까 전체 매출의 사십팔 점 칠 퍼센트가 아마존 온라인 쇼핑몰에서 발생했고 전년 동기 대비로 보면 사십사 퍼센트가 성장을 했네요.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전체 매출의 삼 점 육 퍼센트가 발생했고 전년 동기 대비 십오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네요. Third party seller service는 아마존 웹사이트에 입점한 상인들로부터 받는 수수료인데 전체 매출의 이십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전년 동기 대비로 보면 육십삼 점 칠 퍼센트 성장을 했네요. 여기까지 보면 역시 아마존은 온라인 쇼핑몰에서 무시무시한 성장률로 강세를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겠네요.
Subscription 서비스는 아마존 프라임 구독료에서 나오는 매출인데요. 아마존 프라임에 가입하면 아마존 쇼핑에서 이 일 무료 배송 혜택, 넷플릭스 같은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스포티파이 같은 프라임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를 모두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런 아마존 프라임 서비스 구독으로부터 나오는 매출은 전체 매출의 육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네요. 그래서 아마존 프라임 구독으로부터 나오는 매출이 별로 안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마존은 아마존 프라임 구독료로 돈을 벌려고 하지는 않고 있어요. 오히려 손해를 보면서 아마존 프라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아마존은 마케팅의 일환으로 아마존 프라임을 통해서 아마존 생태계로 고객들을 끌어들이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런 아마존 프라임은 전년 동기 대비 삼십육 퍼센트 성장을 했네요. 참고로 지금 아마존 프라임의 이용자는 일억 사천칠백만 명 정도로 우리나라 인구보다 훨씬 많은 수이고 꾸준히 성장하고 있음을 알 수 있네요. 그리고 아마존 웹 서비스는 전체 매출의 십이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전년 동기 대비 삼십이 퍼센트 성장을 했네요. 참고로 아까 말한 아마존 웹 서비스 점유율인 십일 퍼센트는 지난 십이 개월인 티티엠 기준이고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자료예요. 그러니까 점점 더 전체 매출에서 아마존 웹 서비스 매출이 차지하는 비율이 커지고 있다는 말이 되겠네요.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그동안 아마존의 매출은 꾸준히 늘어왔어요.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로 보면 연평균 삼십 퍼센트 정도는 꾸준히 성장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현재 아마존의 시가총액은 이천조 원 정도인데요. 삼성전자를 포함한 우리나라 코스피에 상장된 모든 기업을 다 합친 시가총액이 이천이백조 원 정도 되는 것을 감안해 본다면 아마존이 얼마나 큰 기업인지 가늠이 되시죠? 그런데 이렇게 거대한 기업의 매출이 연평균 삼십 퍼센트 성장을 하고 있다는 점이 대박인 것 같아요. 심지어 지난 십이 개월 동안으로 보면 사십일 퍼센트가 성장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매출을 많이 올리는데도 매출 대비 영업이익률은 최근에 많이 올린다고 올린 게 고작 칠 퍼센트대에 불과해요. 그런데 아마존은 마음만 먹으면 여기서 영업이익을 두 배 정도로 올리는 것은 일도 아닌 기업인데요. 왜냐하면 아마존은 지난 십이 개월 기준으로 연구개발비를 사백오십삼억 달러를 지출했는데 이거는 한화로 오십일조 원이 넘는 돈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이거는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정도 늘어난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아마존은 연구개발비를 조금만 줄여도 영업이익은 수직 상승시킬 수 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재무상태표는 정리된 지표로 간단히 보고 갈게요. 이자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금융권 부채인 total debt으로 계산한 부채 비율은 구십팔 점 이육 퍼센트이고 이 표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매입 채무 등을 포함한 총 부채인 total liability로 계산한 부채 비율은 이백십이 퍼센트예요. 그래서 부채 비율은 제 기준으로는 건전하다라고 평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유동 비율도 일 점 영오로 일 년 안에 갚아야 할 부채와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거의 비슷하다는 뜻이니까 이것도 제 기준으로는 건전하다고 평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도 영업이익이 이자 비용에 비해서 얼마나 많은지를 나타내는 coverage ratio는 십팔 점 일일 배이고 잉여 현금 흐름도 삼백십사억 달러나 되니까 약간 부족해 보이는 부채 비율과 유동 비율을 커버해주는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재무상태표를 제 나름대로 요약을 해보자면 대출을 많이 당겨서 약간은 타이트하게 기업을 운영하고 있긴 하지만 버는 돈이 충분하니까 그렇게 위험해 보이지는 않는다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겠네요. 이제 저 장기투의 기준으로 아마존의 예상 주가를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는 가치주 예상 주가는 예상 이피에스 곱하기 예상 피이알로 계산을 하고, 성장주 예상 주가는 예상 알피에스 곱하기 예상 피에스알로 계산을 하는데요. 이런 계산법에 대해서 자세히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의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아무튼 아마존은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성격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마존을 가치주로 보고 예상 주가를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아마존의 예상 이피에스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위쪽 표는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한 아마존의 예상 이피에스이고, 아래쪽 그래프는 그동안 시장의 전문가들이 예측한 아마존의 이피에스 예측치와 실제 이피에스 차이를 나타내는 자료인데요. 그동안 아마존은 대부분 시장의 예측을 상회하는 실적을 보여줬어요. 따라서 위표의 컨센서스 예측치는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겠다고 평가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이런 컨센서스 예측치는 발표 이후에도 기업의 상황이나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계속해서 수정되는데요. 예를 들면 이천십육 년에는 이천이십이 년 아마존의 예상 이피에스를 이십이 달러 정도 될 거라고 시장에서 예상을 했는데, 지금 현재는 아마존의 이피에스를 칠십이 달러 정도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마존의 이피에스 예측치는 계속해서 상향 조정돼 왔어요. 따라서 조금 전 보여드린 이 예상 이피에스 자료는 오히려 보수적인 수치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제 예상 이피에스를 구했으니 예상 피이알을 추측해서 이 둘을 곱해서 예상 주가를 계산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예상 피이알을 추측할 때 과거 오 년 정도 피이알 평균으로 미래의 피이알을 추측하는데요. 그런데 아마존 같은 경우는 과거 오 년의 평균 피이알로 향후 피이알을 예측해버리면 문제가 발생해요. 왜냐면 아마존은 이천십구 년 이전에는 수익을 거의 내지 못해서 심할 때는 피이알이 육백을 넘어간 적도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 년 평균으로 피이알을 구하면 지나치게 높은 피이알이 나와버려요. 아마존은 이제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성격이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벌어들이는 수익 대비 주가가 백 배의 프리미엄을 부여받는 경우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수익이 어느 정도 오르기 시작한 이천십구 년 정도의 피이알로 평균을 내서 향후 아마존에게 부여될 피이알을 추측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평균 팔십 정도의 피이알이 나오게 되네요. 물론 팔십 배라는 피이알은 지금 현재의 아마존 피이알인 육십오 배에 비해서도 높은 프리미엄이고, 애플 삼십 배, 마이크로소프트 삼십육 배, 구글 삼십삼 배, 페이스북 삼십 배, 나스닥 평균 피이알인 삼십팔 배에 비해서도 높은 프리미엄임이 분명해요. 그래서 최악의 시나리오와 보통의 시나리오, 최상의 시나리오로 나눠서 예상 주가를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최악의 시나리오를 먼저 봐볼게요. 아마존에게 현재 나스닥 평균의 피이알인 삼십팔이 부여된다는 말은 현 주가가 사십일 퍼센트 폭락을 한다는 소리와도 같아요. 그럼에도 아마존의 실적 성장성이 워낙에 뛰어나기 때문에 몇 년만 버틴다면 오 년 후에는 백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팔천사백구십팔 달러로 이 점 오 배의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게 돼요. 대박이죠? 제가 생각하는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인데요. 지금 현재의 피이알인 육십오 배가 부여된다면 이천이십이 년 사천칠백구 달러, 이천이십삼 년 육천사백육 달러, 이천이십사 년 팔천칠백구십칠 달러, 이천이십오 년 만 천백구십구 달러, 이천이십육 년 만 사천오백삼십칠 달러로 오 년 뒤 삼백이십삼 퍼센트 상승으로 네 배가 넘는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게 돼요. 만약에 실제 이피에스가 현재 컨센서스 예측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보여준다면 이것보다 훨씬 더 높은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과거 삼 년 평균 정도의 피이알인 팔십 배가 부여된다면 이런 환상적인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이 시나리오도 결코 꿈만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닷컴 버블과 같은 경제 위기가 오면 어떡하냐고요? 맞아요. 이런 천하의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 년 닷컴 버블을 극복하는데 십 년의 세월이 걸렸어요. 그리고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도 이렇게 주가가 곤두박질을 쳤고요. 이천십일 년 그리스 재정위기 때도 마찬가지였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 지금 이렇게 조금 멀리서 보면 닷컴 버블, 리먼 사태, 그리스 재정위기의 굴곡은 보이지도 않을 만큼 주가가 올랐어요. 코로나십구도 보시는 것처럼 가뿐하게 이겨냈고요. 물론 코로나십구 굴곡은 지금은 이렇게 크게 보이긴 하는데요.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 십 년 뒤에는 작년의 코로나십구 굴곡은 보이지도 않을 거라고요. 천구백삼 년 십이월 십칠일 라이트 형제는 십이 초 동안 총 삼십칠 미터의 비행을 성공했어요. 당시로서는 인간이 하늘을 날 수도 있겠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엄청난 사건이었는데요. 그 후 육십육 년 후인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십일 인간은 아폴로를 타고 달에 갔어요. 이렇게 역사적으로 보면 인류 문명의 발전 속도는 등속도 운동이 아니었어요. 발전의 속도가 갈수록 빨라지는 가속도 운동이었죠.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으로 촉발된 클라우드 혁명의 중심에는 아마존이라는 기업이 인류 문명의 발전과 함께 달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인류 문명의 발전을 믿고 있고 문명의 발전과 함께하고 있는 아마존의 발전도 확신하고 있어요. 아마존에서 탈출해야 할 때는 아마존의 주가가 폭락했을 때가 아니에요. 계속해서 시장 점유율이 떨어지거나 실적이 줄어들었을 때뿐이죠. 이상 함께하는 장기투자 채널 장기투였습니다.